안녕하세요, 유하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새 볼을 네 개를 직공을 했는데요. 오늘 주인공은 바로 디브이팔 회사의 칠펄이라는 볼입니다. 이 볼을 지공하는 이유는 레인 후반 또는 숏 미디움 패턴에서 스탠스를 밑에 자리로 내려가도 자신있게 사이드를 내보내고 싶고, 롱 패턴에서도 윗자리에서 칠 수 있는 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레인에 breakdown 현상이 생기면 공이 미리 잡히면서 꺾이기 시작하는데, 그때 length가 더 길게 나오면서 후반부에 쓸 수 있는 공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공을 지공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.
얘가 다 붙인 거야.
일단 이 볼의 레이아웃은 칠십 도, 오와 이분의 일, 오십 도입니다. 이제 칠펄을 굴러보러 갈 건데, 같이 비교하기 위해 레틀러 오리지널도 굴려보도록 할 거예요. 레틀러는 영상 마지막에 칠펄 그리고 레틀러랑 볼 모션만 모아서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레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레이아웃도 안 지우고 왔어. 칠십 도에 오와 이분의 일, 오십 도. Length를 최대한 길게 만들어서 끝에서 강하게 움직이게. 센터에서 다섯 쪽만 내려와서 쳐봐야 돼. 세 번째. 오우씨, 엄청 길인데? <laughs> 아예 안 움직였어. 내 눈 맞아? 내가 본 게 맞아? 아예 안 움직였거든? 맞냐고? <laughs> 거의 깔딱 움직였지. 엄청 길지. 지금 센터에서 다섯 쪽 내려서 열다섯 쪽 거의 일 대일로 치니까 안 움직이는데 네 번에서 쳐볼까? 그냥 똑같이 쳐서 한 열셋? 지나간 것 같은데 막 날렵하진 않네? 스물일곱 정도 서서 열다섯 쪽에서 나가게 쳐볼게. 어, 사이드 막 날카롭게 움직이진 않는데 움직이긴 움직이네. 아니, 난 넘어가는 움직임 얘기하는 거야. 좀 문득하게 들어왔잖아, 그래도. 막 평 하고 튀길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아. 서른에 서가지고 한 열일곱?
얘 그냥 딱 그거예요. 그냥 오일이 없어져 내려가서 친다고 하면 그냥 꺾이는 자리가 있다 하면 그냥 거기까지만 내보내면 그냥 막 돌아와요. 붙여치고 오일 많은 데 치면은 그냥 하염없이 밀려가고 막, 네. 아, 저렇게 오일 태워서 그냥 내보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행히 계획대로 시공된 것 같아요. 네, 움직임이 그냥 플립형이라고 해서 저는 튕길 거 생각해서 그래도 시공한 건데 원하는 대로 됐어요. 그래도 그냥 내려갔을 때 사이드 내보냈을 때 딱 돌아와주는 딱 그 정도를 원했는데 딱 이거 쓰다가 라인으로 딱 넘어가기 좋을 것 같아요. 아, 자신 있게 사이드로. 어, 안에서 내보내면 <laughs> 강하다 강해. 아, 딱 저걸 원했어요. 내려갔을 때 그냥 자신 있게 내보내기만 하면 돌아와 주는 거. 어, 딱, 딱 원하는 만큼이에요. <laughs> 그냥 돌아, 안 돌아오면 어떡하지, 돌아오면 어떡하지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난 내보내기만 할 거야. 알아서 해줘. 딱 그런 느낌.
너는 칠펄을 안 써봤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?
차트표를 봤지.
그래?
<laughs> 차트표 보고 알지값하고 그걸 보고 예, 예측을 한 거에서 시공을 생각해서 한 거니까. 이게 생각대로 돼주면 진짜 좋은 건데 안 되면 망한 거지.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디까지 뽑아야지가 아니라 그냥 오일만 태워서 내보내기만 해봐야지 하는데 다 그냥 받쳐서 돌아와줘요.
그리고 length도 사이드로 잘 나가요. 미리 잡히지 않고. 아유, 다행이다. 쓸 볼 하나 생겼다. <laughs> 안쪽을 점점 태울수록 length가 점점점 나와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.